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잠언 26장 1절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미련한 자에게는 영예가 적당하지 아니하니 마치 여름에 눈 오는 것과 추수 때에 비 오는 것 같으니라. 까닭없는 저주는 참새가 떠도는 것과 제비가 날아가는 것 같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느니라. 말에게는 채찍이요 나귀에게는 재갈이요 미련한 자의 등에는 막대기니라. 미련한 자의 어리석은 것을 따라 대답하지 말라. 두렵건대 너도 그와 같을까 하노라. 미련한 자에게는 그의 어리석음을 따라 대답하라. 두렵건대 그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길까 하노라. 미련한 자 편에 기별하는 것은 자기의 발을 베어버림과 해를 받음과 같으니라. 저는 자의 다리는 힘없이 달렸나니 미련한 자의 입의 잠언도 그러하니라. 미련한 자에게 영예를 주는 것은 돌을 물매에 매는 것과 같으니라. 미련한 자의 입의 잠언은 술 취한 자가 손에 든 가시나무 같으니라. 장인이 온갖 것을 만들지라도 미련한 자를 고용하는 것은 지나가는 행인을 고용함과 같으니라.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하느니라. 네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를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게으른 자는 길에 사자가 있다, 거리에 사자가 있다 하느니라. 문짝이 돌쩌귀를 따라서 도는 것 같이 게으른 자는 침상에서 도느니라. 게으른 자는 그 손을 그릇에 넣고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사리에 맞게 대답하는 사람 일곱보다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느니라. 아멘. 지혜를 추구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하지만 지혜를 추구하는 것보다 미련을 피하는 것이 때때로 더 중요할 때가 있습니다. 미련한 사람을 경계하고 그에게서 나쁜 영향력을 받지 않을 수 있도록 주의하고 분별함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미련한 사람에게 높은 지위, 영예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아니, 그들과 어울리지 않습니다. 미련한 사람은 자신의 지위와 영예를 이용해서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기보다는 오히려 주위 사람들과 사회를 힘들게 할 우려가 더욱 큽니다. 그래서 미련한 자에게 어울리는 것은 존귀와 영예가 아니라 다스림과 징계입니다. 우리 각자에게는 나름대로 어울리는 지위와 사명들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영예를 구하기 전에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자신의 분수와 한계를 알고 각자에게 주어진 일을 잘 감당하는 것, 이것이 진짜 지혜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에게 각자 맡은 일에 겸손히 충성을 다할 때 우리가 속한 공동체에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것입니다.
미련한 사람을 대할 때에는 합당한 지혜와 적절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침묵으로 일관하는 것은 바람직한 방법이 아닙니다. 미련한 사람이 어리석은 논리를 펼 때 그 논리를 인정해 주거나 그와 어울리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와 똑같이 미련한 사람으로 여겨지거나 그 사람을 닮게 되어서 정말 미련한 사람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상대의 미련한 말에 강하게 대답하거나 또한 책망하여서 그의 어리석음을 드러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정황과 때에 따라 같은 말도 다르게 전달되기 때문에 미련한 자를 대할 때에도 상황에 따라 적절하게 행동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삶에서 만나는 미련한 자를 대할 때에도 분별력과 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이러한 미련한 사람은 주위 사람들에게 아무런 유익을 주지 못합니다. 미련한 사람의 열심은 오히려 주위 사람을 위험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미련한 자를 경계하며 그에게 일을 맡기는 경우에도 주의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런 미련한 사람보다 더 쓸모없고 위험한 사람은 오히려 스스로를 지혜롭게 여기는 교만한 사람이다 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교만한 사람은 인간적인 측면에서도 성숙하지 못한 사람일 뿐만 아니라 헛된 자기 확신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무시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미련한 사람을 가까이 하지 말고 교만한 사람을 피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미련한 사람과 교만한 사람이 되지 않을 수 있도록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늘 자신을 돌보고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미련한 사람을 만날 때 바르게 대처하기 위하여 우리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의 미련함을 벗겨내고 타인의 미련함을 분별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는 삶에서 가장 위험한 사람인 교만한 사람이 되지 않을 수 있도록 항상 하나님의 지혜를 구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이야말로 진정 교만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날마다 날마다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의 지혜를 간구하며 주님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로 바로 서 있는 것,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이 세상을 참되고 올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날마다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삶을 통하여서 이 세상 가운데 참된 지혜로운 사람으로 살아가는, 그래서 세상을 감당하고 세상을 이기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